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아이디 바꿨죠? 네, 아이디 바꿨습니다. 어찌된 일이냐면, 네, 그 각서센즈라고 하면은 이제 좀 이제 그 경쟁자가 그 똑같은 이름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절 치면 잘 안 나오고 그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저는 이 아이디를 바꿨습니다. 그래도 똑같은 아이디는 있을 것 같네요. 네, 제 이제 아이디는 블루아이즈화이트드래곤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네, 예칭도 바꾸겠습니다. 예칭은 네, 화이트라고 하면 좋겠죠? 네, 그러면은 나중에 봅시다. 저 이제 아이디 바꿨으니까, 네, 오랜만에 네. 오랜만에 아이디 정말 바꿨어요. 너무 안 바꾸고 이제 좀 많이 생각 좀 해보고, 네, 결론 바꿨습니다. 그러면은 전 이만 블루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은 그냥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